네, 안녕하세요, 루츠티비입니다. 자, 이번에 할 컨텐츠는 회원들과 함께하는 컨텐츠인데요. 어, 회원이 하고 싶은 기술을 제가 다섯 번을 연습을 시켜줄 거예요. 하루에 한 시간씩 총 오 일 정도 소요가 되겠죠. 하고 싶은 기술을 말해서 다섯 번, 그럼 한 다섯 시간 정도 트레이닝 할 건데 그 시간 동안 원하는 기술을 만들어도 그냥 다섯 번만 할 거고요. 못 만들게 돼도 그냥 다섯 번만 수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하고 어, 그렇게 해서 하고 싶은 기술을 만들어 줄 수 있게, 그리고 조금이라도 더 실력이 오를 수 있게 컨텐츠를 이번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회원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스물일곱 살 회사원, 어, 아크로바틱은 이 년차 다니고 있고요. 지금 풀까지밖에 안 되는데 풀 더블 하고 싶어서 신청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치고. 오케이. full turn에서 어, 들어갈 때 bounce가 자꾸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one, two가 생기면서 느려지는 거. 그 다음에 full 할 때 오른팔로 당겨 와야 되는데 오른팔 당기다가 안으로 집어넣어야 되는데 왼쪽을 열어서 바깥쪽으로 돌리면서 몸이 펼쳐지는 거. 이 두 동작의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 두 개를 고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Nice. 야, 다르지? 훨씬, 훨씬 안정적이지 지금. 네. 조금 더 돌, 너가 이렇게 손으로 더 안 돌았으면 좋겠어. 더 움, 다리랑 상체랑 같이 움직이는 느낌. 힘주고. 시. 감는 거는 고쳐졌어요. 왼손 마지막에 여는 동작은 사라졌는데 밟을 때 자꾸 one, two로 들어가는 동작이 있습니다. 그거 딱 오늘 세 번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밟을 때 바로 팡 점프 상태에서 컨트롤 할 수 있게 시작. 상해 앞공중. 그렇지. 자, 마지막 쿵 위아래. 밟을 때 쿵. 오케이. 최영규 회원님의 일 회차 풀 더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리하자면은 처음 했을 때는 무릎 bounce가 one, two로 너무 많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왼손을 잡아서 엎어야 되는데 중간에 왼쪽을 열면서 회전력이 너무 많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이 flip보다는 트위스트가 너무 심하게 걸려서 일단 두 바퀴 도는 것보다는 한 바퀴를 좀 더 높이 만들어주고 flip이 좀 더 강하게 나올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를 목표로 연습을 했는데 약간 고쳐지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어, 몸을 위아래로 쓰는 거는 약간 고쳐졌는데 점프할 때 bounce가 one, two로 들어가는 거는 아직 고쳐지지 않은 것 같아요. 거기를 고치려면은 내가 조금 무서운 지점에서 몸을 대각선으로 몸이 측전이 박혔을 때 대각선 지점에서 앞공중을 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 해보셨는데 어땠나요?
아, 일단 <laughs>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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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지하게 안 해도 돼. 그냥 재밌게 해도 돼. 얘기하듯이.
일단 뭐 제가 항상 알고는 있지만 몸으로 고칠 수 없었던 그런 동작에서 조금 더 디테일적으로 고칠 수 있어서 정말 어, 괜찮고요. 괜찮았고요. 아, 아.
<laughs>